차원의 문을 통해 트윈스타에서 지구로 온 듀얼몬스터카. 두 개의 자동차가 합체 로봇으로 변신하는 능력을 가진 듀얼몬스터카 리더 파이어. 잃어버린 슈퍼워치 때문에 지구 소년 서준이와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되고 함께 비밀 요원이 되기로 약속한다. 문어, 캥거루, 강아지, 원숭이, 닥터피쉬, 카멜레온 등 동물을 닮은 말썽쟁이 갤럭시몬은 온갖 말썽으로 지구를 혼란에 빠뜨리고 그와 합세해 지구 정복을 꿈꾸는 악당 우주정복단 라이노, 피닉스, 스콜피온의 계략 때문에 듀얼 몬스터카는 함정에 빠지고 만다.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힘을 합치는 서준이와 듀얼 몬스터카는 듀얼 트랜스폼으로 혼연일체가 되어 말썽쟁이 갤럭시몬들을 막아내며 끈끈한 우정을 쌓아가는데, 과연 서준이와 듀얼 몬스터카는 지구의 평화를 지켜내고 말썽쟁이 갤럭시몬과 우주정복단을 트윈스타로 돌려보낼 수 있을까? 서준이와 듀얼 몬스터카, 파이어, 라이칸, 스콜피온의 활약 기대해주세요. 십일월 티비에서 만나요.